오늘 제주에 알아둬야 할 뉴스를 정리한 뉴스브리핑입니다. 내일부터 이틀간 제21대 국회의원 선거 사전투표가 실시됩니다. 코로나19 사태 속에 투표를 어떻게 할지 걱정하는 분들 계실 텐데요. 오늘 시사용어 사전을 통해서 사전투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모든 유권자는 선거일 전에 별도의 신고 없이 전국 읍면동별로 설치된 투표소에서 정해진 기간에 투표를 할 수 있는데요. 사전투표소는 선거관리위원회 홈페이지 또는 포털 사이트에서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제21대 국회의원 선거 사전투표는 내일과 모레 각각 오전 6시부터 오후 6시까지 가능합니다. 투표를 하기 위해서는 주민등록증이나 운전면허증 등 관공서 또는 공공기관이 발행한 신분증을 반드시 지참해야 합니다. 그런데 코로나19로 사전투표를 할 때 지켜야 할 수칙이 생겼습니다. 투표소를 방문할 땐 마스크를 꼭 착용하고 투표소 입구에서는 발열 체크와 손 소독 후 비치된 위생장갑을 착용해야 합니다. 이때 체온이 37.5도 이상이거나 호흡기 증상이 있는 사람은 별도로 설치된 임시기표소에서 투표를 하는데요. 모든 기표소는 사용 즉시 소독과 환기가 이뤄집니다. 선거일에 바쁜 분들은 토요일까지 사전투표할 수 있다는 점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